이게 어느 정도 식을 적어봤다면 모든 계수가 완벽하게 결정이 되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위치적으로. 이 차 함수에서 뭐 축이 어디라는 둥, 그래프가 어디라는 둥, 여기 개수 물어보고 최대 최소만 힌트가 나와 있으니까. 에프엑스를 얘를 에이엑스 제곱 형태를 두지 말고 표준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곱에 더하기 q다. 그 다음에 얘가 절대값인데 얘에 상관없이, 상관이 있긴 있겠죠. 얘보다는 얘가 훨씬 빨리 증가하거나 빨리 영으로 달라붙는 형태잖아. 부호에 따라서. 최대값이라는 말이 있는 거 보면요. 얘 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인 a가 만약에 양수라면 이 절대값 지 아무리 날 때도 얘 감당 안 되잖아. 그러니까 최대값 존재할 리가 없죠. 그래서 일단 a는 음수다. 최대값이라는 멘트에서 a는 음수다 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함수는 자연적으로 p 기준으로 얘는 우함수죠. p의 대칭 형태이죠. 우함수 그러나 하여튼 p에 대해서 대칭 형태일 겁니다. 미분해 보면 이에이의 x 마이너스 p는 일 차 함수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p, 영 기준으로 대칭이죠. 뭐 다르게 표현하면 p, 영 기준으로 뭐 기함수다. 그 정도. 얘는 기함수적인 느낌이 있고, 그러면 y는 지엑스에 대해 y, 아, y는 여기 절대값 없는 형태 한번 볼게요. 절대값 없이 에프프라임 x의 e의 에프엑스면 얘는 p라는 점 p, 영 기준 또는 x는 p에 대해서 좌우 대칭 형태고 얘는 p, 영 기준으로 우함수 형태잖아. p가 영이면 아, 얘 기함수고 얘는 우함수 형태죠. p가 영이면 얘는 진짜로 우함수, 얘는 진짜 기함수겠지. 우함수, 기함수 곱하게 되면 기함수일 거고. 그럼 얘는 p가 영인 기준으로 보자면 얘는 기함수니까 원점 대칭이겠죠. 그런데 p만큼 당겨졌으니까 얘는 p, 영 기준으로 대칭의 형태를 띠고 있는 그림일 거다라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p가 여기 있다면 그래프가 이쪽으로는 이제 음수라는 걸 짐작을 했으니까 이렇게 그릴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얘 기준으로 여기 대칭 형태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이제는 우리는 지엑스, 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일 차 부분에 대해서 절대값 없으니까 얘가 이런 형태로 꺾어 올렸겠죠. 그럼 얘는 이제 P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린 그림은 요거 지엑스 그린 겁니다. 절대값 감안한 거.
얘는 점선, y는 점선, 지엑스는 위로 올라갔어요. 이런 정도 생각을 해볼게요. 최대값이 여기가, 이거 왜 지금 우함수 기함수 이야기 계속 하느냐면 최대가 얘냐 얘냐가 아니라 둘 다 같다고. 그래서 요거 값을 찾을 때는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값이 사분의 일에 이의 루트 이 정도일 거다. 자, 그 다음에 나 int로 가볼게요. t가 뭔가, t가 뭘까요? 라고 보면 x가 t보다 크면, x가 t보다 크면 x 마이너스 t g에서 g prime t 하면 이거 뭘까요? x가 t보다 크면 limit 다가갈 때 g prime 음, t 플러스 합시다. x가 t 플러스로 다가가는 거, t가 영보다 크면 이렇고, 이거는 당연한데 t 마이너스. 자, 여기에서 x가 t 마이너스로 가면 어떨까? x가 t 마이너스 가게 되면 얘가 음수죠. 이 절대값을 없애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튀어나오고 limit, 아니, 저기, limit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얘가 x 마이너스 t, 얘가 지엑스의 마이너스 gt 이런 형태. 그럼 얘를 좀 줄여서 적으면 마이너스의 g prime의 t의 마이너스 일은 역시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여기 마이너스만 넘겨서 다시 적어보면 g에서 t 마이너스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뭘까요? 어딜까? 몇 개 있을까? 몇 개 있을까? 이 질문은 여기는 확실한데 P가 될까? 되겠죠. 여기 뭐 미분 가능 개념 없는 거잖아. 바로 옆에 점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얘를 만족하게 되는 t가 자체로 영 돼도 되고요. 극점이 이렇게 되는 점 될 수 있고, 여기도 여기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부분에서 t 플러스 부분에서 음, 부호가 달라지니까 얘도 될 수 있겠죠. 그럼 이 점도 이름을 좀 달아줄게요. 얘는 알파고 얘는 베타 합시다. 둘은 P에서 똑같은 간격만큼 떨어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T가 될 수 있는 게 여기서 알파랑 P랑 베타인 걸 알게 되었죠. 그 다음에 그러면 T의 원소 개수는 다다다다 A 원소 개수는 그럼 R은 삼입니다. 현재 얘는 삼, 개수 세 개고요.
A 원소에서 집합 A의 원소가 이제 세 개를 찾았는데 최대 최소 값의 차이가 팔이래. 여기서 오까지 차이가 팔이래. P를 기준으로 볼 때 팔이라는 말은 P 더하기 사, P 마이너스 사라는 개념이죠. 그럼 여기에서 오까지 간격이 사고 여기서 오까지 간격이 사라는 이야기 맞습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이 아니라 그런갑다. 그래서 그렇다. 음, 우리가 끝까지 계산을 하면 P 구할 수 있을까? 지금 요 뒤에 문제 우리 안 쓴 힌트도 별로 없고 원소 개수 구했죠. 그 다음에 최소값 알파라고 할 때 삼, 삼 알 알파 최소값이고 F에다가 대입을 할 텐데 얘를 대입하게 되면 삼 알은 숫자니까 그렇다 치고요. 알파는 P와 연관된 거리로 표현이 되어 있죠. 얘를 F에다가 어떻게 집어넣으면 P가 없어지는 형태이지 우리가 구하는 형태는 아니지 않겠냐. 끝까지 모를 수 있지 않을까? 왜? 최대 최소 계속 물어보잖아. 너 좌우로 어디에 있어? 이거 안 물어보죠. 위아래로 얼마나 왔다리 갔다리 하니 물어보지. 그럼 얘는 끝까지 P를 모르고 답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겠죠. 그럴 때 우리는 P를 정하고 가는 것도 괜찮잖아. 일반화시켜서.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P가 영이어도 성립하겠죠? P 구하세요는 없으니까. 왜? P 구하세요. P는 우리가 만들어낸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일반화시켜서 P가 영이면 어떻게 될까? 그다음에 알파는 왼쪽으로 갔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고 베타는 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러면 음, 여기가 사가 되면 사를 G에 대입을 해서 우리는 얘를 찾아낼 여지도 생기는 거고. 맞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G에다가 사를 대입하면 얘는 원래 양수니까 절대값 없이 그냥 생각해도 상관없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A 모르고 P는 영이라고 생각하자 했으니까 우리 얘를 이에이엑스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절대값, 절대값 잠시 해볼게요. 이에이엑스 음수 이에이에 사를 대입하고요. 아, A 음수니까 절대값 필요하겠네요. 그 다음에 이에 자, 에프엑스 P 영이다 생각하고 사 대입하니까 십육 에이, 얘는 십육 에이 더하기 Q 이런 형태죠. 얘가 얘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맞죠? 그럼 얘가 사분의 일이 되고 음, 이에 이분의 삼. 자, 그러면 얘랑 얘가 같아지는 A는 뭐가 될까요? 팔 넘기면 삼십이. 근데 우리 A가 음수인 거 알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 찾아보니까 A는 마이너스 삼십이 아, 분의 일 맞나요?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일이면 여기가 뭐가 되냐 그러면 음, 마이너스 이.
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q가 이분의 삼이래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부웅 넘겨주면 q는 이가 되겠네. 그러면 p가 영이라는 가정하에서의 에프엑스는 결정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p가 영이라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일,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얘, 얘로 갈 수 있는 거 다 거의 다 나왔겠죠. r은 삼입니다. 구고요. 여기는 구가 되고 알파는 아까 뭐라, 뭐라 하자? p가 영이면 얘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오가 되겠네요. 에프의 오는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이십오 더하기 이. 육십사에서 이십오 빼면 육십사, 이십오, 삼십구, 삼십이분의 삼십구. 분자 분모 더하세요. 칠십일.